자, 6장이고 여러분 교재에 이 내용 다 있습니다. 예. 자, JSP 페이지의 연산자와 제어문, 예, 한글 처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이제 식별자라고 우리가 자바 언어할 때 들어보셨죠, 그죠? 예, 그래서 식별자는 클래스명, 메소드명, 멤버 변수명, 지역 변수명, 예, 이름 지정해 주는 걸 얘기합니다, 그죠? 구분할 수 있도록. 그래서 클래스명 작성 규칙은 자바 시간에 배웠던 거 동일하고요. 메소드명, 변수명 작성하는 것도 자바 시간에 배웠던 거하고 동일합니다. 예, 어차피 JSP 안에 자바 코드 만들 때 자바 코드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바를 공부를 다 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예, 내용 동일하고요. 예. 그리고 그 데이터 타입도 자바 시간에 배웠던 그 데이터 타입. 그래서 우리가 기본 자료형 primitive 데이터 타입을 해서 기본 자료형 어떤 게 있습니까? 바이트, short, integer, long. 이게 정수형이죠. 그죠? 1바이트 크기 바이트, 2바이트 크기 short, 자, 4바이트 크기 integer, 8바이트 크기 long. 자바 시간에 다 배웠던 겁니다. 그죠? 예, float과 double이 실수형, 4바이트 실수형 이제 float이고, 그죠? 8바이트 실수형이 더블이고, 캐릭터 타입인데 2바이트 크기고요. 예, 요 유니코드를 이제 2바이트 유니코드를 이제 저장해서 저장하죠. 글자 번호를 이제 저장하는 거죠. 그래서 boolean 타입에 이제 예, 요 1비트 쓰지만 실제 이제 1바이트를 씁니다. 예, true false 값을 저장하는 boolean 타입이죠. 예, 기본 자료형이 있고요. 연산자. 연산자는 예, 산술 연산자, 예, 관계 연산자, 논리 연산자, 비트 연산자, shift 연산자, 증감 연산자, 조건 연산자, 대입 연산자. 자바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죠? 예, 그거 그대로 쓰는 겁니다. 왜? JSP 안에 자바 코드 쓰거든요. 예. 그래서 뭐 다른 게 아닙니다. 똑같은 거 쓰는 거고요. 자, if문, 자바 시간에 if문 배우셨잖아요. if, 단순 if문, if else문, 다음에 이제 if 다음에 else if, else if문, 그죠? 그 다음에 if문 안에 또 다른 if 문들이 중첩 if문 같은 거, 그죠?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기본 단순 if문, 그죠? 예, 조건이 참이면 요 블락 안의 내용을 실행한다. 그 다음에 if else문, 예, 조건이 참일 때, 거짓일 때, 예. 자, 거짓 참일 때는 if 블락, 거짓일 때는 else 블락 실행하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else if라고 해서 예, 판단해야 이제 그 상황 이제 가지수가 많을 때, 판단해야 할 가지수가 많을 때 이렇게 이제 조건문을 여러 개 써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else if 한 다음에 요거 필요한 만큼 else if문을 쓸 수 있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조건 검사해서 아, 이게 예, 거짓이면 else 문장 오는데 여기서 다시 이제 if, else if 문이기 때문에 조건 검사해서 참이면 요걸 이제 실행하고 거짓이면 else 블럭 실행하겠죠.
Switch case문이죠. 요거 익히실 때 switch case break default 예, 자바 문법 그렇게 배우셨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요 expression switch문에 쓸 수 있는 게 integer 타입, short 타입, 캐릭터 타입, 바이트 뭐 이런 것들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예, 정수값, 그죠? 예. 서로 이제 쓸 수가 있다. 자, switch case문 예, flowchart고요. 예, 순서도 예, flowchart고요. 예. 요 보면 이제 첫 번째 요 케이스문과 요 expression 값 이제 비교해서 같으면 해당 블락 케이스 블락 실행하고 예, 브레이크문 만나서 빠져나갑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해당 케이스문 값과 요 expression 값을 비교해서 예, 동일한 값이 있으면은 해당 케이스문 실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마지막에 있는 디폴트 문 실행이 됩니다. 그죠? 그다음 이제 반복문, for문이죠. for문, 반복문, while문하고 for, 이제 for문이 있습니다. 반복문. 예. 그래서 요 for 반복문, 자, 초기값, 조건, 초기값, 그다음 조건식, 초기식, 조건식, 증감식 이렇게 해서 예, 부분에서 예, 이렇게 이제 요 조건문이 참일 동안 예, 반복을 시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한 바퀴 이제 돌 때마다 증감식에 있는 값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고 다시 조건식 검사하고 false 되면 빠져나가는 겁니다. 예, flowchart. 자, while문도 반복문이죠. 예. 그래서 요 while문 예, 이렇게 이제 그래서 요 조건이 참인지 확인해서 참이면 while문 실행하고 다시 조건문 검사하고. 그래서 무한 루프가 걸리지 않도록 하려면 요 어느 시점에 이 조건문이 false가 되게끔 문장이 하나 들어가야 되죠. 자, 그 다음에 한글 처리인데, 예, 요 한글 처리할 때 그 JSP 페이지 만들 때 page directive에 content type을요 이렇게 text slash html 세미콜론 character set은 utf8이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JSP 페이지 만들 때 예, page directive에 content type 값으로 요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근데 요거는 이제 Eclipse에 그 template 생성하는 기능이 있어서요. 기본 JSP 그 구조를 코드를 생성해 줍니다. 예, 그래서 한 번만 세팅해 놓으면 항상 이제 요 값으로 나옵니다. 뭐 외우실 것까지는 없는데 하다 보면 외우시겠죠, 그죠? 예. 다음에 웹 브라우저에서 서버로 넘어오는 파라미터 값을 한글이 이제 깨지지 않도록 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 회원 가입처럼 폼 양식에서 예, 이렇게 데이터를 입력하는데 거기에 한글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한글이 포함되어 있는 양식 데이터 값을 서버 페이지, JSP 페이지죠. 이제 JSP 페이지가 서버 페이지 만드는 프로그램 언어잖아요. 그죠? 그래서 JSP 페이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HTML 폼 페이지에서 데이터를 submit, 전송 버튼으로 submit 하면 JSP 페이지에서 그걸 받을 수가 있어요. 데이터를. 그래서 HTML 폼 페이지에서 데이터를 던지면, 투수가 공 던지듯이 던지면 JSP 페이지에서 그 데이터를 수신할 수 있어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제 데이터를 받을 때 한글이 안 깨지게 하려고 그러면 JSP 페이지의 상단에 이렇게 이제 꺾쇠괄호 퍼센트 scriptlet입니다. 그죠? 꺾쇠괄호 퍼센트 퍼센트 이게 scriptlet이라고 하는 거죠. 예, 이게 예, declaration, scriptlet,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expression 세 가지 스크립트 요소 세 가지 있었습니다. 그죠? 예, 스크립트 요소는 예, declaration 선언문, scriptlet, 그다음에 expression이라고 하는 표현문, 이 세 가지가 스크립트 요소라고 했습니다. 그죠? 예. 이 중에서 꺾쇠괄호 퍼센트 퍼센트 꺾쇠괄호 요거는 이제 예, scriptlet이죠. 여기 이제 자바 코드가 나옵니다. request 객체, 내장 객체에 set character encoding이라는 method 상에서 UTF-8이라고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request. 예. 그러면 이제 한글 안 깨져요. 예, 이거 없으면 한글 깨집니다. 예, 그래서 웹 브라우저에서 서버로 넘어오는 파라미터 값에 한글이 있는 경우에 get 방식 한글 처리라고 해서요. 한글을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Tomcat의 server.xml에서 포트 번호가 8080인 커넥터에 URI encoding 값을 UTF-8로 추가해서 저장하면 예, 한글이 깨지지 않는다. 예, 그래서 이건 이제 Tomcat 기반에서 한글 처리하는 방법이고요. get 방식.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Tomcat의 그 conf 폴더 밑에 server.x 우리가 포트 번호 바꿀 때 한번 이게 사용해 봤습니다. 그죠? 예, 요거 열어 가지고 요 커넥터라는 태그 안에 보시면 URI encoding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요걸 UTF-8로 바꿔주면 된다. 그래서 저장해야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6장 내용까지 예, 자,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